유라이브 정품 메모리카드 Class 10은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와 다양한 용량 옵션 16GB, 32GB, 64GB를 제공합니다.
Artlist.io.
고화질 사진 및 4K 동영상 촬영에 최적화되어 있어 영상 콘텐츠 제작자에게 이상적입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이 뛰어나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구성이 뛰어나 방수, 방진, 온도 저항 기능이 있어 야외 활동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구매자들은 저렴한 가격과 빠른 배송에 만족하며 성능에 대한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유라이브 메모리카드는 안정성과 신뢰성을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